중력이 무중력. 그렇지. 오, 어디까지 올라가는겨? 어, 어. 설마 중력이 사라지면 떨어지는 거 아니겠지? 아, 이럴 줄 알았다. 뭐야? <laughs> 아, 얘 이상해. 아, 무슨 오징어야? 오징어 먹물 같아. 아. 신나는 라임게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라임파파가 파랑이로 지금 미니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자, 다음 라운드 들어갑니다. 선택을 하는 거예요, 선택을. 자, 둘 중에 하나 골라 골라. 펭귄이 되세요. 북극곰이 되세요. 자, 펭귄이 될까 북극곰이 될까? 나는 어떤 게 될까요? 북극곰. 난 북극곰 될 거야. 오, 어, 북극곰이 됐다. <laughs> 뭐야 뭐야. 어, 펭귄들 절로 가. 어우, 뭐지? 귀여운 북극곰이 되지? 어, 귀여운 북극곰이 됐어요. 자, 당신의 선택은 무엇일까? 어, 뽀로로 됐대. <laughs> 자, 다음 라운드. 자, 작지만 빠릅니까? 크지만 천천히. 어, 둘 중에 하나. 크지만 천천히. 크지만 천천히를 골랐어요. 오, 오, 뭐야? 오, 곰에다가 큰 곰이 됐어. 큰 곰. 완전 크다. 완전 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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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크다. 야, 얘네들 뭐야? 아유, 밟아버릴까? 밟아버릴까? <laughs> 진짜 느려요. 엄청나게 느린데요. 아이고, 이거, 아우, 진짜 너무 느려. 어, 너무 느려. 어우. 자, 다음 라운드. 자, 이번엔 뭐야? 어, 기대가 되는데. 뭘 골라보? 강아지를 먹어. 인간을 먹어. 어, 나 인간을 먹어볼 거야. 나 식인종, 나 식인종. 식인종. 와, 파를 먹고 있어요. 아, 파를 먹더니, 아, 죽어버렸네. 역시, 아, 식인종 되면 안 되죠. 어, 사람 먹고 죽었어. 어우, 쟤들 강아지를 먹고 있는 거야, 지금? 어, 어, 이상해, 이상해. 완전 이상하다. 자, 다음, 나 다 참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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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여. 오예. 다음 라운드, let's go, let's go. 순록이 되세요. 산타가 되세요. 어, 나 산타, 산타. 나, 사, 어, 나, 나 순록 될까? 산타, 산타, 산타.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 후후후후후. 어, 파랑이 산타죠? 아, 귀여워, 귀여워. 파랑이 산타가 될 거야. 순록은 달려라. 어, 날아올, 어, 날아다녀. 순록은 날아다니네. 순록 할 걸 그랬다. <laughs> 야, 여러분은 순록을 골라보세요. 날아다닐 수가 있답니다. 자, 뭐야, 뭐야. 순록이 되세요. 산타가 돼서. 어, 이번엔 순록. 어, 이거 뭐야? 똑같은 거 또 나왔어. 오, 순록이 됐어. 어, 날라, 날라, 날라. 오, 위로 올라가자. 탈출, 탈출. 아, 날 여기다 가두다니. 난 날아서 탈출할 거야. 아, 이렇게 부딪혀갖고 코가 빨개지는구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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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다음 라운드. 자, 나의 선택은 따라따라. 야, 피카츄가 되세요. 차리자드가 되세요. 나 피카츄, 피카츄. 오, 피카, 피카. <laughs> 어, 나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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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어, 쟤, 어, 용 되게 멋있는데? 자, 파랑이가 피카피카가 됐네. 피카피카. 이요, 완전 귀엽죠? 피카츄.
우, 삐까삐까 완전 귀엽죠? 삐까삐까. 다음 라운드 어떤 걸 골라볼까요? 자, 다음 흙을 먹어, 모래 먹어. 어? 뭐야 뭐야, 흙을 어떻게 먹어? 모래를 어떻게 먹어? 어, 나 어떤 걸 먹지? 어, 선택장애가 일어나고 있어요. 어, 왔다리 갔다리 하다가 골랐어. 어떤 거? 아, 먼지. 어, 먼지, 먼지, 먼지를 들고 있는데 나 이거 먹을까 말까? 아, 나 흑색이 됐어. 아. <laughs> 어, 맛있어. So good. 어, 맛있네요. 나름 맛있어. 자, 쿠키에서 수영. 젤로에서 수영. 젤로, 쿠키, 쿠키, 젤로. 어떤 거? 와, 고르기가 너무 어려워. 나 왔다리 갔다 젤로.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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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와, 저쪽이 쿠키 바다고 여긴 젤리, 젤리 바다예요. 어, 나 배영 엄청 잘해. 나 배영 잘해. 엄청 잘해. 오. 우후. 자, 이제 어느 쪽으로 가야 될까요? 경찰이 되세요. 범죄자가 되세요. 나는 나는 파랑이. 나는 나는 어, 오늘은 오늘은 범죄자가 한번 돼볼까요? 경찰한테 잡히는 거 아니야 설마? 오, 나 도둑 됐다. 와, 도둑 같죠? 아하, 예, 난 도둑이다. 아, 잡히면 가만두지 않겠다라고 경찰들이 막 쫓아오는데 난 도망가고 있죠. 내 죄는 아, 잘생긴 죄? 아하하하. 너희들 다 체포하겠다. 자, 다음 다음 라운드, 다음 라운드. 자, 이번엔 뭘까요? 치즈버거 먹어, 피자 먹어, 치즈버거 피자, 피자 치즈버거, 치즈버거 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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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냠냠. 어, 치즈버거. 쟤네들 엄청 많이 맛있게 먹나봐요. 치즈버거. 자, 외계인이 되세요? 로봇이 되세요? 나는 외계인. 피자 먹으면서 외계인이. 어? 나 엄청 못생긴 것 같아. <laughs> 어, 엄청 못생겼어. 아, 그치. 달팽이 같은 느린 비행. 치타만큼 빠른, 빨리 실행? 오케이, 난 치타만큼 빨리 갈 거야. 나나나나나나나. 오. 오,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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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빙. 오, 나 스케이트 타는 거 같지 않아요? 피자만큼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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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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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즈. 흙을 먹어, 모래 먹어. 아까 전에 뭘 먹었지? 기억이 안 나네. 저르르르르 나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자, 또 모래야. 아이고, 어, 맛있어 맛있어. 나 외계인이 뭐 이거 언제 변하는 거요? 어, 외계인, 어, 빠르고 빠른 외계인이 됐어요. 아, 이렇게 고르다 보니까 빠른 외계인이 됐어요. 어, 흙을 계속 언제까지 먹어야 돼, 모래를. 아, 진짜. 자, 다음 라운드 전미상가 되세요. 재인 미상 되세요. 뭔 소리요? <laughs> 자, 나는 이쪽으로 갈 거예요. 아, 아, 로블록스 직원인가? 어허, 어, 로블록스 직원인가 봐요. 그죠? 자, 요런 식으로 어허, 어허, 변신을 하죠. 래퍼 같지 않아요? 래퍼? 짭짭짭짭짭. 자, 다음 자외선 차단제 한 병을 소비. 불에 타요. 야, 왔다리 갔다 하다가 걸리는 걸로 하자. 왔다리 갔다리 걸리는 거. 자외선 차단제. 오, 아! 어, 자외선 차단제를 먹었는데 왜 죽어? 아, 저기 불타고 있어요, 친구들이. 아, 오, 무슨 슈퍼히어로가 됐는데, 오, 슈퍼히어로 같아요. 멋있어, 멋있어. 자, 이거 잘못 고르면 죽을 수가 있어서 잘 골라야 돼요. 자, 다음 라운드. 손님이 되세요. 멍하니. 어, 멍하니가 멍하니로 앞서요. 멍하니. 어? 네, 뭐야 뭐야, 얘가 멍하니야? 자, 다음 라운드. 중력이 없습니까? 여분의 중력이 있습니까? 중력이 없는 데로 가야지 재밌지. 그렇지 그렇지. 중력이 없는 데로 가봤어요. 빠랑이는 중력이 무중력. 그렇지. 오, 어디까지 올라가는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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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올라 날아올라. <laughs> 오, 야, 이거 굉장히 높은데요? 어, 저 밑에 봐봐. 어, 위에, 어, 아, 잠깐만. 이러다 떨어지는 거 아니야, 설마? 어, 어몽어스다. 안녕, 어몽어스. 설마 중력이 사라지면 떨어지는 거 아니겠지? 아, 이럴 줄 알았다. <laughs> 아, 오, 깜짝이야. 어, 중력이 사라지네요, 여러분. 자, 달팽이 같은 느린 비행, 치타만큼 빠른 실행. 달팽이가 얼마나 느린지 한번 구경해 볼까요? 와우, 와우. 달팽이 비행이야, 이게? 어, 재밌다. 어, 나 지금 날고 있어요. 우후, 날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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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 예예. 아, 좋네요. 자, 이런 식으로 날았다가 내렸다가. 뭐야, 잠깐만요. <laughs> 땅에 코 박고 있었어요. <laughs> 흙을 먹어, 노래 모래 먹어. 아, 이거 또 나왔어. 아, 자, 또 모래를 또 먹는 거야. 아우, 냠냠냠냠냠. 어, 이번엔 모래 인간이 됐어. 어, 정말 맛이 없다. 자, 이번엔 뭘로 변할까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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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 기대. 리치가 되세요. 유명해질까요? 리치가 부자가 될까요? 유명해질까요? 나 유명하게 되고 싶어요. 뭐야? <laughs> 아, 뭐야? 아, 리치 쟤구나. 아, 리치. 아, 리치 될걸. 아, 얘 이상해. 아, 무슨 오징어야? 오징어 먹물 같아. 아, 려려려려려려려려. 나는 인디안 부족 족장이다. 요요요요요요요. 요요, 내 머리 위에 바나나를 먹어볼래? 요요요요요요요. 거, 겨울, 여름. 겨울이 돼, 겨울이 좋아요, 여름이 좋아요? 나 여름. 여름이니까 나 이제 바다 가고 싶다잉. 수영하러 가고 싶다잉. 여름이니까 어, 뭐야, 뭐 해 떴어. 아, 뭐야, 해가 따라다니고 있어. 겨울? 아, 눈이 내리고 있어요. 와, 이거 재밌다. 오, 같이 있을까? 친구야, 같이 있자. 허허허. 자, 오늘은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선택하는 게임을 한번 해봤는데요. 여러분 어땠나요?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끄끄 눌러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다음에 아, 또 만나요. 또 만나요. 또 만나요. 바이바이.